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은 독립운동가 최준을 만나볼 거예요.
최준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하셨어요?
300년 동안 어마어마한 부잣집이었던 경주 최씨 가문의 12대 후손이었거든요. 최준 선생은요, 이 해외에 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엄청난 돈을 지원하셨어요.
와, 300년 동안 부잣집이었다고요? 그럼 그 많은 돈을 다 독립 자금으로 쓰신 거예요?
빨리 만나뵙고 싶어요.
자, 그러면 떠나봅시다. 출발!
칙칙폭폭 칙칙폭폭 출발한다. 우리 같이 떠나자 시간여행 별별 역사기차.
아, 바쁘다 바빠. 이거는 이렇게 처리하면 되고.
최준 선생님이세요?
그래, 너희들이 백산상회에 무슨 일이냐?
백산상회? 뭐 하는 곳인데요?
백산상회는 평범한 무역회사지. 곡물, 면포, 해산물 뭐 이런 걸 팔고 있어.
선생님께서 독립 자금 후원하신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보기에는 그냥 평범한 회사 같아 보이는데.
너희들 뭔가 알고 왔구나. 백산상회는 평범한 무역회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일본인들의 감시를 피하기 위한 속임수다. 장사를 하고 있긴 있는데 그것보다 독립운동가들의 연락을 돕고 독립운동 자금을 보내는데 목적이 있지.
그럼 백산상회를 선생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니야. 회사를 직접 만든 건 내가 아니야. 백산 안희제 선생 아니십니까? 나를 무슨 일로 찾아오셨습니까?
이 부산에 있는 백산상회라고 제가 세운 무역회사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 회사를 통해 이 중국에 있는 임시정부에 독립자금을 보낼 계획입니다.
오, 무역회사로 위장하면 일본인들의 감시를 피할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아, 그래서 말인데 이 최준 선생께서 앞으로 백산상회를 맡아주실 수 있을까요? 선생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우리 힘을 합쳐서 함께 이끌어 봅시다.
아, 그렇게 된 거였구나.
우리가 번 돈을 모두 임시정부에 보내고 있어서 형편이 많이 어렵단다. 그래도 우리가 번 돈으로 독립군을 기르는 군사학교도 짓고 독립운동가들이 활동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으냐.
임시정부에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선생님께 고마워하실 거예요.
아까 최준 선생은 경주 최부잣집 12대 후손이라고 했던 말 기억해요? 최준 선생은 원래 돈이 많았거든요. 백산상회의 형편이 어려울 땐 자신의 돈을 댔어요.
최부잣집은 얼마나 부자길래 경주 최부자라고 불리는 거예요?
당시 경주 땅 대부분이 최부잣집 땅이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엄청난 부자였구나.
근데 최부잣집이 유명해진 건 단순히 부자라서가 아니에요. 마을에 흉년이 들면 굶주리는 이웃들에게 쌀과 곡식을 나눠줬고요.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도 따뜻한 밥과 잠잘 곳을 내주었대요. 이웃을 위해 아낌없이 자신의 재산을 내놓는 올바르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었죠.
꼭 지금의 기부천사 같네요.
그래서 최준 선생님도 독립운동 자금을 대신 거구나.
우리 전에 이회영과 형제들 만났던 거 기억나요?
그럼요. 그분들도 부자였는데 전 재산을 독립운동에 쓰셨잖아요.
맞아요. 최준 선생은요, 나라가 일본에 넘어갔을 때 이회영과 함께 부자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한 대표적 인물로 꼽힙니다.
사무실이 엉망이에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에요?
일본 경찰들이 왔다 갔다. 아무래도 우리 회사가 임시정부에 돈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챈 모양이야.
일본 경찰이 왔었다고요?
<clears throat> 자네가 여기 백산상회의 사장 최준인가?
그렇소만 무슨 일이요?
이 회사에서 독립자금을 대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다.
에이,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여기 평범한 무역회사인데. 아, 요즘 장사도 안 돼서 죽겠구만. 무슨 그런 오해를 하십니까?
거짓말! 당장 장부 가져와! 보면 알겠지. <clears throat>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 돈은 도대체 뭐야? 이 돈은 도대체 뭐길래 중국으로 입금이 된 거냐고?
그거는 그냥 거래하면서 주고받은 돈입니다. 아, 오해하지 마십시오.
<laughs> 너희들이 감히 우리 감시망을 뚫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오늘부로 백상상의 모든 거래는 금지시킨다. <laughs> 꼬리가 길면은 밟히게 돼 있는 법이야. 장부 다 내놔!
이보시오!
그럼 이제 어떡해요? 이제 임시정부에 돈을 못 보내는 거예요?
백산상회 이름으로는 불가능하겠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야 돼. 일본의 감시망을 뚫어야 한다고. 내 재산이 뺏기는 건 상관없다. 그것보다 저기 저 먼 곳에서 고생하고 있을 우리 동지들만 생각하면 내 가슴이 찢어진다.
일본 경찰이 알아채고 말았어요. 이제 선생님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최준 선생은 독립운동을 지원하는 과정에서 일본의 감시를 받게 됐고요. 또 많은 재산을 빼앗기게 돼요. 300년간 이어지던 경주 최부잣집의 명성은 결국 최준대에서 끝나고 말아요. 그래서 최준은 마지막 최부자로 불리죠.
일본 진짜 너무해.
하지만 최준은 그런 상황에서도요, 독립투쟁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그의 두 동생도 독립운동에 나섰고요. 특히 둘째 동생은 일본 경찰의 고문 끝에 목숨을 잃기도 해요.
선생님 같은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나라가 있는 것 같아요.
1945년 광복 이후에 임시정부를 이끌었던 백범 김구 선생님이 조국으로 돌아오셨는데, 그때 김구 선생님은 최준에게 감사 인사를 하죠.
임시정부 자금의 절반 이상이 백산상회에서 들어왔습니다.
선생님이 보냈던 돈이 잘 도착해서 쓰였다는 거죠?
그렇죠. 광복 이후 최준 선생은요, 부자가 나라를 위해 돈을 내놓은 게 무슨 큰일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한 일이 세상에 알려지는 것을 사양합니다. 그래서 그가 건국훈장을 받은 건요, 광복된 지 45년이 지난 1990년의 일이었어요.
그럼 광복 이후에는 어떻게 사셨어요?
더 멋진 일을 하셨죠. 남은 재산을 모두 대학을 세우는 데 씁니다.
정말 끊임없이 베푸셨네요. 그리고 돈이 정말 많긴 하셨나 봐요.
놀라운 건 자신의 자식들에겐 1원 하나 물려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300년간 쌓아온 재산은 당연히 조국의 광복을 위해 바치는 것이 옳다고 믿은 최준 선생. 잊지 말아야 되겠죠? 자, 오늘도 역사여행 잘 마쳤으니까요. 별을 줄게요.
야, 별이다!
300년 이어진 경주 최고 부자 무역회사 이끌며 독립자금 댔죠. 임시정부 위해 재산 바친 최준 최준 최부잣집 최준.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